이 시간에는 어, 이 교회들마다 이제 이 목회자 청빙에 대해서 어, 좀 여러 많은 좀 문제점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한국 교회는 굉장히 그 우리 한국 교회 교인들은 허세가 심해요. 허영심이 심해요. 예, 전반적으로 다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나 우리 기독교인들을 보면 하여튼 세상에 마음에 들려고 아주 용을 쓰고 막 세상의 기준에 문화에 맞추려고 막 용을 쓰고 막 세상의 어떤 멋있는 기준, 폼나는 기준에 무진장 애를 써요. 아, 교인 보면은 그래요. 보면은. 어. 그런데 그 중에서도 가장 심각한 게 뭐냐면 목회자 청빙이에요. 예. 이제 보면은 어, 많은 교회들이 이제 뭐 목회자 청빙을 할 때 보면은 그 기준이 있어요. 뭐 기준이 뭐냐? 보통, 보통 무슨 뭐, 뭐 사 년제 뭐 대학을 나오고 아니면 무슨 신학 대학, 신학 대학원, 아니면 뭐 유학, 뭐 하여튼 뭔가 이렇게 굉장히 많은 걸 요구해요. 굉장히 많은 걸. 어. 근데 제가 이렇게 보면은 오늘 우리 한국 교회는 사도 바울이 와도 아마 어, 교회 청빙 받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사도 바울은 고사하고 예수님도 힘들 것 같아요. 예수님도. 아, 심지어. 어. 그러니까 목회자 청빙을 하는 요소들을 보면은 가장 중요한 게 뭐 무슨 무슨 대학을 나오고 뭐 무슨 신학 대학원을 나오고 뭐 무슨 뭐 학위가 있어야 되고 그걸 가장 중요한 요소로 삼아요. 그러다 보니까 많은 교회들이 어떤 허세를 부리느냐, 뭐 신학교 교수, 신학대학 교수를 또 많이 이렇게 청빙을 해요. 근데 제가 이렇게 보니까 신학교 교수를 청빙하는 교회들 중에 정상적인 교회가 없어요. 다 교회가 영적으로 말아먹고 영적으로 쇠퇴하고 영적으로 완전히 그냥 개판이 돼버려요. 그러니까 죽어가는 거예요, 죽어. 마치 그, 어, 그 풀에다가 이 잡초에다가 제초제 뿌리면 그냥 한순간에 다 말라 뒤지죠. 어, 풀들이. 예. 그러니까 교회들마다 특히 이제 신학 교수들을 이렇게 영입한 교회들 보면 영적으로 그냥 다 초토화되고 말라 비틀어 죽어요, 영혼들이. 그럴 수밖에 없어요. 왜냐? 신학교 교수들은 목회 소명과 사명을 부름받은 사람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자기 주제 파악을 해야 돼요. 학교 강단에서 가르쳐야지. 어디 교회 사역, 목회 사역과 학교 신학교 사역하고는 이건 전혀 다른 문제라고요. 그런데 우리 한국 교회는 하도 허세와 허영이 심하니까 아, 자신들의 교회가 무슨 무슨 교수, 아, 무슨 무슨 뭐, 어? 신학 대학 교수하면은 굉장히 막 자기 교회가 마치 무슨 뭐 대단한 목회자를 막 영입했냐 그런 허세가 쩔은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한국 교회 보면은 저는 어 보면은 그런 허세와 허영이 하여튼 모든 분야에 다 있어요. 아주 교회 구석구석 안, 구, 안 끼는 데가 없어요. 예. 뭐 장로가 되려면 또 뭐 돈도 많고 뭐 사업체도 하고 뭐 굉장히 뭐 사회적인 좀 뭔가, 예, 뭔가 좀 지위가 있고 그런 사람이 다 장로죠. 그러니까 우리 한국 교회는 장로들이 또 말아먹잖아요, 교회를. 예, 장로들이 또 교회를 다 말아먹어요. 어, 듣는 장로님들은 기분 나쁘겠지만 장로들이 하도 무식하니까 뭐 성경도 모르고 기본 교리도 모르는 무식한 자들이 어, 뭐 교회에서 좀 뭐 그 좀 뭐 어떤 사회적 지위를 가지고 교회에서 그냥 목을 막 세우고, 어, 그리고 이제 장로가 돼가지고 이제 뭐 또 무슨 뭐 교회 주인이나 그냥 또 행사하죠. 어, 또 올바른 좋은 목회자들을 맡고 아주 또 힘들게 하는 그런 또 마귀짓을 또 많이 해요. 또 그런 장로들이. 그러니까 우리 한국 교회는 그런 허세와 허영이 가득하니까 우선 교인들 자체가 애초부터 허세와 허영이 가득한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안다면 성경적 기준을 가지고 목회자를 청빙하고 장로를 세워야 되는데 뭐 거의 뭐 어떤 외적인 것, 그러다 보니까 이제 목회를 지망하는 그 사역자들도 뭔가 성경적 교리, 설교와 신학을 이렇게 준비하기보단 음, 그런 외적인 것들을 마구잡이로. 그러니까 우리 한국 교회는 가짜 박사가 엄청 많잖아요. 가짜 박사가 무진장 많다고. 예. 거의, 거의 뭐 구십구 퍼센트는 다 가짜 박사들이에요. 아, 그러니까 뭐 그냥 이렇게 어디 가서 돈 주고, 어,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는 어디 그, 그 학교에 가서 무슨 뭐 돈 주고 막, 어, 그런 경우도 참 많이 있어요. 음, 그러니까 진짜 박사들이 아니죠. 그러니까 이게 왜 그러느냐? 교회에서 이제 그런 걸 요구하니까. 아, 그러니까 교회가 좀, 예, 이렇게 뭐, 보면은 뭐, 막, 막 목회자 이력에 막 무슨 무슨 신학대학교, 어디 학교, 어디 뭐 박사학위, 뭐, 뭐, 막, 아, 줄줄이 줄줄이 있죠. 그 자체가 바로 제가 아까 처음에 말했죠. 허세와 허영이에요. 예. 우리가 성경 디모데 전서 디도서를 보면은 진짜 제일 중요한 거는, 어, 하나님의 이 거룩한 말씀, 교리, 기도, 어, 또 참된 믿음의 어떤 영적인 그런 토대, 이게 가장 중요한데, 이 중요한 거는 그냥 사람들이 관심이 없어요. 그냥 이력서에다가 최대한 많이 넣고, 그래야 이제 사람들이 그러한 사람들이 자꾸 뭐 교회를 담임하고 목회하니까 그러니까 교회가 죽을 쓰는 거예요. 예. 교회가 그런 세속적 허영과 허영심에만 그냥 잔뜩 쩔어 있으니까 교회가 어, 겉만 그냥 이렇게 요란할 뿐이지 실상은 완전히 어때요? 예. 특히 이제 보면은 뭐 이런 말하기 좀 그렇지만 좀 잘 사는 지역 교회들이 아주 그게 심해요. 저 강남, 음, 그 다음에 뭐 이런 신도시, 뭐 이런 뭐 분당, 그 다음에 저 뭐 일산 뭐 이런 좀 이렇게 흔히 얘기해서 우리 한국에서 좀 중산층들이 이렇게 지-, 사는 지역들의 목회자들 보면은 그 이력들이 아주 화려합니다. 화려해. 예, 화려한데 안타깝지만, 예, 하나님의 진리하고는 별 상관없는 이력들만 잔뜩 쌓아놓고 그냥 교회 안에서 자기네끼리 만족하는 거야. 예. 이런 부분들이 바로 교회를 무너뜨리는 거예요. 예. 우리가 어, 보면은 많은 기독교인들이 왜 허세와 허영이 심하냐. 정작 그들 자신이 하나님에 대해서 관심이 없는 겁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관심이 없으니까 그런 거에 막 목을 매는 거야. 아, 그러니까 서로 그런 거에 목을 매고 서로 자화자찬하고. 그러니까 한국 교회는 뭐 이, 우리 한국 사회가 전혀 알아주지 않아요. 전혀 알아주지 않습니다. 왜? 우리 뭐 한국 교회가 뭐 영적으로 뭐가, 뭐가 있습니까? 뭐, 그 뭐, 어, 뭐 강남 한복판에 뭐 아무리 뭐 큰 교회를 지어놔도, 어, 그 지나간 사람 누가 쳐다봅니까? 쳐, 쳐다도 안 봐요. 그러니까 우리끼리, 그러니까 우리끼리 아무 잔치는 않은 거예요. 우리끼리 잔치하는 거예요. 한국 교회는 지금 우리끼리 잔치하고 있는 거고, 이제 더 시간이 지나면 이제 우리끼리 잔치할 사람도 이제 없어져요. 점점 더. 어, 이게 지금, 예, 한국교회 현재 실상인데, 그 제일 첫 번째 원인이 뭐냐? 성경을 제대로, 성경과 교리를 정확하게 정통으로 가르치지 못하는 목사들이 교회를 목회하기 때문에 교회가, 어, 완전히 엉망진창으로 지금 되고 있고, 예, 그 허영심과, 어, 그 허세, 허세로 그냥 잔뜩 쩔어가지고 그냥 교회 안에서 자기들끼리, 예, 그냥 신앙 잔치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요. 예. 자, 이 부분은, 어, 좀 이렇게, 어, 이런 걸 좀 알아둬요. 예, 그러니까 좀 목회자를 청빙하려고 하는 교회들은 진짜 그가 성경적 설교를 하고 있는지, 교리를 가르칠 수 있는지 그걸 봐야지. 아, 그거는 정말 가장 중요한 거는, 응? 잘 하지도 못하면서 알지도 못하는 그런 사람을 그냥 갖다 세워놓고, 어, 그냥 뭐, 어, 그저 뭐 점잖게 강단에서 신사적인 말이나 하고, 그저 점잖게 강단에서 뭐 어떤, 음, 그 목회자의 어떤 외적인 거나 이렇게 그냥 어, 폼이나 이렇게 보여주는 그런 식의 교회는 결국 시간이 가면 갈수록 쇠퇴하는 거예요. 예. 이게 실상입니다. 예. 이 부분을 좀 알고나 좀 그 많은 교회들이 목회자 청빙할 때 예, 그런 걸 좀 중요시 여기는 것이 돼야지. 어, 그런 엉터리 육적 기준에다가 뿌리를 두니까 교회가 육적인 교회가 돼버리는 겁니다. 예, 이 부분은 참 중요합니다.